자전거 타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을 책임질 필수 아이템 이지두 Easydo 자전거 백미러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백미러는 이미 많은 라이더들의 사랑을 받으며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았는데요. 특히 이번에 업그레이드 버전이 새로 출시되어 두 가지 모델 중에서 여러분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RM12 일반 버전입니다. 이 모델은 선명함에 초점을 맞춰 뒤에 오는 차량이나 사물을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새롭게 출시된 RM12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이 버전은 눈부심 방지 기능이 추가된 블루 미러를 적용했습니다. 강한 햇빛이 거울에 반사되어 눈을 부시게 하는 현상을 효과적으로 막아주죠. 특히 햇빛이 강한 낮 시간대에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어떤 모델을 선택하든 이지두 백미러의 뛰어난 편의 기능은 동일합니다. 삼백육십 도 자유로운 회전 기능을 통해 라이딩 포지션에 맞춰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각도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흔들림 방지 및 낙하 방지를 위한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 미러암을 사용하여 거친 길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더 선명한 시야를 원한다면 RM12 일반 버전을, 눈부심 없이 편안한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면 RM12 업그레이드 버전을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현명한 투자, 이지두 자전거 백미러와 함께 시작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핫딜전사였습니다.